르반떼 이 점 영 하이브리드고요. 요 르반떼도 지금 할인이 많이 되고 있어서 구매하시기 되게 좋습니다. 이십삼 년식도 있고 이십삼 년식은 또 재고가 별로 없고, 지금 보시는 모델은 이십이 년식인데 뭐 이십이 년식이랑 이십삼 년식이랑 가격 차이 말고는 뭐 없습니다. 뭐 이제 연식 변경되면서 이게 또 바뀌었죠. 원래 빨간색이었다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또 바뀌어서 되게 또 스포티해졌고요. 르반떼도 이제 뭐 타시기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오히려 그리칼레보다 좀 더 큰 모델이다 보니까 실내 공간도 훨씬 더 넓고, 이제 르반떼는 기본적으로 에어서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승차감도 훨씬 더 낫고요. 그래서 마세라티 모델 중에서는 뭐 지금은 그리칼레가 주력이 됐지만 그리칼레가 나오기 전에는 이 르반떼가 또 주력 모델이었습니다. 그래서 길에 보시면은 르반떼가 또 많이 다니고 있죠. 이 지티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기블리랑 뭐 똑같이 하이브리드 모델이고, 이제 뭐 옵션도 좀 천차만별인데 옵션이 많이 들어간 것도 있고 적게 들어간 것도 있고요. 그래서 많이 들어가면 뭐 일억 육천이고 적게 들어가면 뭐 일억 사천 뭐 이렇게 돼요, 가격대가. 액티브 크루즈도 들어가 있고요. 보시면 이렇게 루프랑 이 필러 마감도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, 요런 우드 마감도 굉장히 또 사람 숨 쉬는 것 같고 되게 또 고급스럽죠. 저는 뭐 그리칼레가, 그리칼레가 당연히 신형 모델이라 좋지만 그리칼레가 나오기 전부터는 요 르반떼가 더 좋았고요. 개인적으로 르반떼가 제일 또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기도 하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 뒷좌석도 이제 괜찮고요. 이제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, 어디 보자. 소프트 클로징은 빠져 있습니다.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고요. 개인적으로 르반떼는 제일 또 좋아하는 모델이기 때문에, 아, 마세라티 브랜드 자체를 좋아한다고 봐야죠. 아무래도 너무 좀 기계적인 뭐 포르쉐보다 이런 감성적인 브랜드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습니다. 마세라티 같이. 이 르반떼도 할인 많이 해드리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요 전시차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, 이 색깔 말고도 이제 다른 색깔도 있는데 이제 두세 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빨리 하셔야 됩니다. 재고가 거의 없기 때문에 다 판매가 됐거든요. 이십삼 년식도 물론 재고가 없고 물론 더 가격이 높고요.